할렐루야. 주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옆에 분에게 잘 오셨습니다 인사하십시오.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이제 여러분이 복된 가정을 잘 만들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어떤 뜻이냐면 이 땅에 복을 하나님이 주신다. 그런데 그 복이라는 단어가 이저 이성 개정개혁 말고 개정에는 다섯 번이 나왔었는데 이제는 번영이라고 번역이 되었더라고요. 근데 그 단어는 어떤 단어냐면 예루살렘에서 따랐습니다. 예루살렘에서 복을 주시며, 그 복이라고는 그 복이 뭐냐면 토부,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 그리고 여러분이 지금 수고하여 얻는 복, 가정의 복, 또 너희들이 대를 이어서 나가는 복, 이런 건 이 땅의 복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정말 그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복은 도대체 어떤 복이냐, 이걸 우리가 따져야 되는데, 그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복을 여러분이 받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이 있는데, 따랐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겠습니다.
고개 경건 또 경외 이런 표현으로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너무 광범위해서 교회 오면 뭐 경건, 경외 이렇게 하면 잘 모르니까 정말 우리가 이제 대표적인 인물을 하나 우리가 보는 거예요. 애굽에 있을 때 이스라엘 애굽 왕이 산파도로 야, 남자아이가 나면 너 가서 다 하수가에 던져라 이렇게 할 때 산파들이 보기에 이게 하나님의 뜻인가 아닌가 생각하다가 아니다, 이 아이를 죽이는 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그러면서 왕의 말을 듣겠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냐 이렇게 생각하다가 아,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이 아이를 살려야겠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하나님은 그걸 통해서 너는 나를 경외했다 이렇게 성경은 증거하는 거예요. 따라습니다. 경건은, 경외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경건은, 경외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의 생애에 하나님 앞에 잘 경건한 경외하는 삶을 여러분이 살아간다면 야, 너 잘했다, 이렇게 칭찬해 주실 거예요. 두 번째, 우리가 또 대표적인 건 요셉. 정말 형님한테 팔려가고 막 그러다가 결국에는 보디발의 여인이 자꾸 유혹, 유, 유혹을 하는데 거기에서 그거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이제 결국에는 옷을 벗어던지고 뭐라고 그러냐면 내가 하나님 앞에 어찌하여 득죄하리까. 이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인 거예요. 보이지는 않아요. 아무도 안 보여요. 타협하면 자기가 편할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살아계신데 나의 생활의 모든 일들을 보시는데, 그러면서 정말 카메라를 들이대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반듯하게 서서 하나님, 제가 감옥 속에 가도 어려움이 와도 하나님의 말씀에는 내가 순종하며 나의 삶에 세상과 더불어 타협하지 않겠습니다. 그게 경건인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이 보실 때 아무도 없다 할 때 여러분의 삶은 과연 흐트러지는지, 아니면 요셉처럼 정말 내가 하나님 앞에 득죄하겠습니까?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신실히 서는지, 그건 아무도 몰라요. 하나님만 아시는 거예요. 세 번째, 여호수아가 이제는 그 많은 백성을 놓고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너희들은 다른 신을 섬길지 모르지만 나는, 나의 가정은 하나님만 섬기겠다. 그러면서 분명하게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다니엘 같은 경우도 사자 굴 속에 들어가는 걸 알고도 여전히 하나님 앞에 신앙을 바로 세우면서 갈 때 그를 통해서 하나님은 정말 경외하는 자다, 이렇게 성경은 정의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경외는 정말 쉽지 않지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그 경외를 통해서 이제 복을 주시는 그 근거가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서 따랐습니다. 하나님 앞에 경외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복을 주십니다.
하나님 앞에 경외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복을 주십니다.
그러면 어떤 복일까? 그런데 오늘 이 절의 말씀에 보면 네가 손으로 하는 모든 수고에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열심히 노력한다고 잘 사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거기에 복을 주실 때 우리는 잘 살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여러분이 마지막까지 노년에도 하나님 내가 무엇을 하겠습니까? 이제 이렇게 하면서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신실히 섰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른 문헌에는 하나님이 주신 세 가지 선물이 있는데, 세 가지가 뭐냐면, 첫째, 가정을 주신 거, 이거 큰 복이라는 거예요. 두 번째, 우리가 안식일 주일날 나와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 이게 큰 복이라는 거예요. 세 번째, 여러분이 노동할 수 있는 힘을 주신 거, 이거 큰 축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 땅에 사는 동안 어디를 가든지 복의 근원이 돼서 여러분이 회사를 가면 회사가 잘 되고, 또 여러분이 직장을 나가면 직장이 잘 되고, 여러분이 하는 것마다 하나님이 도우시는 놀라운 일들로 여러분의 생애 가운데 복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그렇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이 만약에 하나님의 복을 떠나면 여러분이 가는 곳에는 복이 있다더라도 깨지는 거, 또 여러분이 가는 공동체의 모든 일들이 화해가 아니라 그것이 파산되는 것, 이건 하나님이 아주 싫어하는 이러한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 창대교회 성도님, 하나님을 경외하다가 하나님으로부터 여러분의 생애에 풍성한 축복이 함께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제가 미국의 세미한교회를 갔는데 아주 아침 일찍이 새벽 예배를 갔어요. 그랬더니 아무도 없는데 그 마대를 가지고 청소를 하는데, 돈을 받는 사찰 집사님은 그렇게 청소 안 해요. 제가 해봐서 알지만 그 구석구석 교육관까지 아침에 청소를 하는 분이 계세요. 그래서 아, 참 저분은 그 사찰 집사님인데 참 열심히도 청소를 하시는구나 이렇게 봤어요. 그랬더니 또 올 때 보니까 마지막에 문 잠는 것까지, 그러니까 미국 교회는 도둑이 잘 들어오는 모양이에요. 밖에서 열으면 문이 안 열리고 안에서 열어줘야 문이 열리고 이제 이런 그 일들이 있는데, 제가 나가서 그 기다리는 사람이 안 나와가지고 나와서 들어가 보려고 하니까 안 들어가지는 거예요. 근데 그분이 청소를 하다 말고 얼른 와서 문을 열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고마워서 제가 물어봤어요. 저분은 도대체 뭘 하시는 분인데 저렇게 아침 일찍부터 청소를 하고 교회를 깨끗이 하는지 모르겠다고 그랬더니 그분이 장로님이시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장로님이 큰 회사를 경영하다가 이제 은퇴하시고 웬만하면 다 자가용 타고 놀러가고 그 뭐야 자기의 무슨 인생의 계획을 세운다고 그러는데, 그분은 멀리 살다가 교회 옆으로 오셔서 이사를 오셨고, 아침 새벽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문 따고, 그 다음에 예배 다 드리고 간 다음에 문을 잠고 성전 관리를 하는데, 그 교회가 만평인데 그렇게 관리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그가 이제는 마지막에는 나의 노년은 하나님 앞에 봉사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아주 성실히 하는 이런 모습을 보면, 야, 참 그리스도인이라도 저런 그리스도인은 하나님께서 축복을 아니하실 수가 없구나, 이런 생각을 제가 그때 했는데, 여러분, 여러분의 생애 가운데 그냥 나의 노년은 시간이 안 간다, 또 나의 노년은 이렇게 왜 외롭냐 그러면서 우리 어렸을 때 보면 할머니 할아버지가 대문간에 앉아서 신문 하나 보고 돋보기 두꺼운 거 쓰고 신문 보다 동네 사람 뭐 얘기하는 소리 없나 그러다가 모든 소식은 그 할아버지로부터 할머니로부터 나가는 이런 불행한 삶 살지 말고, 여러분 따라서입니다. 하나님 앞에 마지막까지 일할 수 있는 사람 됩시다.
하나님 앞에 마지막까지 일할 수 있는 사람 됩시다.
아멘.
아멘.
그게 복인 거예요. 여러분이 그럴 때 여러분의 정신적인 건강도 있고 또 육체적인 건강도 있고, 하나님이 부르실 땐 야, 잘했다 칭찬 들을 수 있는 소망이 있는 거예요. 오늘 저도 우리 창대교회 성도님도 주 안에서 마지막까지 성실히 일하는 전 성도로 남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제가 안경을 맞추러 가면 한 열 개는 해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미안해서 못 가겠어요. 사실은 제가 원래 공짜를 좋아하지 않지만 그 가기만 하면 저는 무료로 이렇게 안경을 맞추시는 분이 있는데, 그분의 학벌을 보면 대단한 회사에 또 좋은 대학을 나와가지고 열심히 그 근무하던 사람인데, 이제 자기가 은퇴하고 안경하는 학과를 공부하시고 또 안경을 하는데 다른 데보다도 삼분의 일 가격으로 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그곳을 찾더라고요. 두 번째, 또 어려운 사람 있으면 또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그리고 또 저같이 그분이 믿는 분 같아요. 저같이 목회자인 걸 알고 참 무료로 이렇게 봉사를 해주셔서 제가 미안해서 못 가는데, 그분이 줄 서서 사람들이 오면 봉사를 하고, 마지막에는 쉬는 시간이 있으면 부단히 책을 보고 이제 읽는 이런 모습을 제가 보면서, 아, 저분은 정말 성실히 하나님 앞에 사는 사람이다 하는 것을 제가 느꼈습니다. 오늘 저도 우리 창대교회 성도님도 마지막까지 따랐습니다. 나의 인생길에 최선을 다해서 일할 수 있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나의 인생길에 최선을 다해서 일할 수 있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보세요. 제가 얼마 전에도 글을 썼는데 구리에 자전거 타고 쭉 내려가다 보면 깨끗하게 농수산물 시장 부근이 있어요. 근데 그 할아버지가 두꺼운 풀이니까 아마 그 무슨 풀인지 이름은 제가 모르겠어요. 한 이만해요. 그 풀이 안 뽑히니까 아예 잔디를 뒤집어 가지고 그 풀이 죽으라고 까꾸로 엎어놓고 그걸 말리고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다시 잔디 조금 남은 거 찾아다가 일렬로 쭉 껐는데 그 한 구간이 아주 깨끗해요. 근데 그는 그리스도인데 마지막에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내가 하나님이 주신 시간, 건강, 사회를 위해서 이렇게 일하는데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냐고. 나에게 건강 주신 거 하나님이 주신 거라고 그러면서 아주 당당하게 그 말씀하시는 것을 보면서 참 이분은 인생이 무언가를 아시는 분이다 하는데, 여러분 노년에 하나님 따랐습니다. 하나님, 저도 최선을 다해서 일하겠습니다.
하나님, 저도 최선을 다해서 일하겠습니다.
나의 하는 일에 축복해 주옵소서.
나의 하는 일에 축복해 주옵소서.
아멘.
아멘.
그래서 여러분이 내 인생은 어떻게 할 것인가 하면서 다시 한번 복 있는 사람으로 여러분이 남아야 될 줄을 믿습니다. 두 번째, 여러분의 가정을 축복하신다는 거예요. 제가 어제 저녁에 우연찮게 티비를 잘 안 보는데 티비를 틀으니까 미국의 아메리카 드림 그러면서 막 그 꿈을 향해서 미국에 간 이 사람들이 가정이 파괴되었고 또 마약을 하게 되었고 또 열심히 살다가 뭐가 반대가지고 고통스러운데 길거리에 나앉는 이러한 일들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을 또 다 같이 그냥 사는 공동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분 한 분 한 분을 인터뷰하는 걸 제가 들으면서 보니까 어떤 가정은 어머님이 치매가 되니까 어머님을 모실 수가 없고 또 그 미국 사회는 또 돈이 병원에 가는 게 많이 드니까 어머니가 치매로 인해서 이제 버림을 당한 거예요. 그러면서 다른 남자와 더불어 그 합숙소에서 만나가지고 당신은 언제 미국에 왔습니까? 모른다는 거예요.
또 당신은 이곳에 언제 왔습니까? 다 잘 몰라요. 당신은 그러면 뭐가 제일 좋습니까? 그러니까 얼마나 한이 되었던지 나의 남편을 만난 것이 최고 좋습니다. 근데 또 남편으로는 이게 뭐야? 일자야 이자야 팔자야 구자야 막 이렇게 하면서 또 모르니까 뭐라고 하는데, 그것을 보면서 아, 참 가정에서 버림을 당하는 이런 경우도 있구나 하는 여자 어른도 봤고, 또 어떤 분은 참 의정부에서 이렇게 미군을 만나서 또 거기에 가서 한 번, 두 번, 세 번 결혼해가지고 그 인생이 얼마나 험난한지, 그러면서 여자가 거칠어져 가지고 거침없는 이러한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보면서 아, 참 얼마나 세파가 고달플까. 그런데 거기에서 모여서 천부여 의지 없어서 나 같은 죄인, 그러면서 마지막에 그 하나님을 찾더라고. 그래서 가정이 소중하다는 것을 제가 다시 한번 느끼면서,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은 따랐습니다. 우리의 가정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입니다.
우리의 가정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입니다.
아멘.
아멘.
신앙으로 잘 어려서부터 하나님 앞에 살면 그 가정 하나님이 축복하신다는 거예요. 정말 누가복음 십오 장에 있는 탕자의 가정을 보세요. 그 아들은 돈 달라고 해서 멀리 가서 창기와 더불어 다 돈을 해먹고 돌아왔을 때 잔치를 베푸며 내 아들 살았다, 그 아버지의 사랑이 있는데, 그 큰아들은 아니 나는 여태까지 아버지하고 이렇게 살았는데 아버지가 나를 위해서 뭐 잔치 한번 해준 거 뭐가 있습니까? 그러면서 그 아버지에게 막 뭐라고 하고 불편한 이러한 그 가족을 보면, 그 가족이 하나님을 잘 섬겼더라면 그런 불화가 없었을 거예요. 그게 그 가족의 모든 문제를 이렇게 제가 가족 관계도를 보면서 아, 이 가족은 하나님을 경외한 것이 아니라 바로 자기의 돈 때문에 아버지도 형제도 다 관계를 맺고 있다고 하는 것을 제가 보면서, 오늘 우리 창대교회 성도님, 우리 가정은 따랐습니다. 우리 가정은 하나님을 경외하겠습니다.
우리 가정은 하나님을 경외하겠습니다.
믿습니까?
아멘.
그래서 여러분이 어려워도 하나님을 끝까지 경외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귀한 가정으로 꼭 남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는 자식의 자식을 볼 것이며 그 자식을 축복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하늘생 그래도 썼지만 다윗 보세요. 저는 다윗이 뭐 느닷없이 어렸을 때 돌 돌리다 연습해가지고 골리앗 앞에 나간 이러한 다윗을 우리가 되게 생각하기 쉬운데, 그의 선조의 디엔에이는 그런 선조가 아니에요.
그 라합이 질풍노도처럼 오는 이스라엘의 야훼 백성을 보면서 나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돼야겠다 그러면서 여리고 정탐꾼을 돌봐주면서 생명 걸고 그 지켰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참 여리고성의 여인을 보면서 그에게 참 귀한 모든 일들을 기뻐 받으시면서 살몬과 더불어 결혼을 하게 만들지 않습니까? 그의 후손이 내려오면서 룻이라는 여인, 모압 여인이에요. 모압 여인인데 하나님께서는 모압 사람들은 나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한다 막 아주 단정했는데, 나는 어머님이 섬기는 하나님을 섬기며 그 백성이 내 백성이고 나도 어머니 가시는 곳에 끝까지 가겠습니다 그러면서 신앙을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 때 그 모압 여인이지만 그를 버리지 않고 하나님은 그 중심을 보시면서 제곡제곡 보다가 그의 후손이 이제는 결국에는 다윗을 출산하지 않습니까? 다윗이 괜히 사자 발톱에도 곰의 발톱에도 그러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 때 내가 승리했다 아무렇게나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의 선조들의 믿음이 그에게 흘렀기 때문에 그러한 신앙의 분명한 고백을 하며 아무도 못 나가는데 자기 생명 걸고 골리앗 앞에 나가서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내가 나간다 그러면서 그 전쟁을 승리하고 돌아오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통해서 정말 통일 왕국의 모든 일들, 그 억센 블레셋 모든 일들을 다 제압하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는 그의 모든 일들은 그냥 된 것이 아니라 그의 선조들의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뜨거운 마음이 그들에게 있었기 때문에 다윗이 다윗 되도록 만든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시면서 여러분의 후손이 따랐습니다. 우리의 후손이
우리의 후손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옵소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여러분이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면 그대로 거둔다는 것을 기억하시며, 저희 어렸을 때, 이제는 벌써 한 오륙십 년 이제 된 이러한 이야기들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중심으로 섬긴 가정은 하나님께서 절대 그냥 놓아두지 않고, 또 외식적으로나 형식적으로 하나님을 섬겼다고 하는 건 거기에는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평가를 해주시는 이러한 일들을 보며, 오늘 우리 창대교회 성도님, 이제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여러분이 눈물로 씨를 뿌려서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결과를 거두며 우리의 후손이 내 자식의 자식을 볼 것이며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는 말씀이 여러분의 대를 이어서 이어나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바로습니다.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다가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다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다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다가
복된 가정이 되겠습니다.
복된 가정이 되겠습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십니다. 여러분의 가슴에 손을 얹습니다.